바카디, 쿠바의 술, 쿠바, 그리고 헤밍웨이. 작가 헤밍웨이가 사랑한 술, 모히또와 다이끼리. 내 모히또는 라 보데기따, 내 다이끼리는 엘 플로리디따. 쿠바의 올드 아바나에는 작가 헤밍웨이가 자주 들렀다는 술집 두 곳이 있다. 라 보데기따와 엘 플로리디따. 헤밍웨이가 모히또와 다이끼리를 마신 이 두 술집은 그가 죽은 후 관광객들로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 멕시코에 가기 전 나와 설은 비행기로 1시간 거리에 있는 쿠바에 며칠 들러섰다. 기록을 세우기 전 긴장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킬 목적이었다. 머리가 타들어갈 듯 뜨겁고 후텁지근한 캐러비안의 섬 쿠바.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면 라 보데기따에 들러 모히또를, 엘 플로리디따에서 다이끼리를 마셨다. 물보다 더 많이 마셨다. 아니, 헤밍웨이보다 더 많이 마셨을지도. 모히또는 럼에 설탕과 민트를 넣어 달달함과 상큼한 맛이 있었고, 다이끼리는 모히또를 슬러시처럼 얼려놓은 것이어서 쿠바의 찌는 듯한 날씨에 안성맞춤이었다. 몇 잔 마시면 취기와 열기가 올라왔고, 그걸 식히기 위해 또다시 마셔야 하는 무한 반복의 술이었다.
바카디, 바카디. 어서 많이 들어봤는데? 아, 맞다. 네가 선물로 사온 술 아니야? 설이랑 멕시코 갔다가.
다시 한번 문이 신의 옆구리를 찔렀다.
아, 왜? 설이 안 본 지 1년이 넘었지만 잊혀지니 대학 때부터 10년을 어울려 다녔는데 설이 어딘가에 살아있을 것 같기도 해. 시신도 못 찾아 시신 인도도 안 되었잖아. 빈 관으로 어찌어찌 장례 치르느라 경향이 없었지만 어떻게 된 건지 이제는 정확히 알고 싶기도 하고.
신이 궁금한 표정으로 날 응시했다. 조금은 비릿한 시선이었다. 난 잠시 뜸을 들이고 차분하게 대답했다.
그때 말한 대로야. 설이 그날도 무리해서 내려갔고 딥 블랙아웃이 오는 바람에 미처 손을 쓸 수 없었어.
프리 다이빙에 대해 자세히는 모르지만 버디, 그러니까 짝을 이루어서 내려가는 거라며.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야?
대부분 버디는 세이프티라고 해서 안전요원 같은 역할을 함께 하는데 다이버가 목표한 수심 3분의 1 지점까지만 마중 나가서 같이 상승하는 거야. 매 순간 옆에 있어줄 수 없다고. 다이버는 자신의 속도로 입수와 출수를 하니까. 아, 근데 말하다 보니까 좀 기분 나빠질라 한다. 취조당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난 그냥 궁금해서.
내 목소리가 싸늘해지자 문이 테이블 위로 팔을 휘휘 내저었다.
야, 아야, 왜들 이래. 기분 좋게 한잔하기로 해놓고는. 신이 너는 1년 전 이야기를 왜 꺼내냐?
신이 민망한지 창밖으로 고개를 돌렸다. Hit me, hit me. 건너편 오락실 펀치 게임기는 날 쳐봐 라는 멘트를 5분에 한 번씩 반복하고 있었다. 몸이 부서져라 맞아 주겠으니 어서 날 쳐봐라 종용하는 식이었다. 물론 공짜는 아니고 대가는 있어야 한다는 조건하에서 골목을 비척비척 걸어오던 한 남자가 허리를 숙여 펀치머신 주입구에 동전을 넣는다. 효과음과 함께 눕혀있던 펀치볼이 일어섰다. 기계의 반대편 끝으로 가더니 오른손을 붕붕 돌리며 연습을 한 후 기계 앞까지 한달음에 달려가 주먹을 날렸다. 어깨에 너무 힘이 들어갔는지 주먹이 펀치볼에 빗맞은 듯했다. 악하는 단발 비명과 함께 몸을 수그렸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모두 그를 쳐다봤다. 치기 어려 보였는지 웃음을 날리거나 쯧쯧거리며 지나갔다. 상대를 모르고 덤비다간 도리어 당한다. 그것이 감정 없는 기계라 하더라도. 그는 시발시발거리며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부여잡고 자리를 떠났다. 기록을 표시하는 숫자도 올라가다 마는 걸 보니 꽤 소소한 파워였던 모양이다. 또 다른 무리가 펀치머신 앞에 서고 시끄러운 파격음과 기계 효과음이 계속해서 재생되었다. 골목 안으로 세상 소음이 다 몰려와 있는 듯 집중이 되질 않았다.